간밤에 어떤 뉴스가 있었냐면 여러분 이제 토트넘 팬들이시면 다 아는 그 폴 오키프가 있죠. 폴 오키프는 1tier 소스고 원래는 ITK, 지금도 ITK죠. 사실 뭐 정식 출입 기자 뭐 이런 게 아니니까 뭐 소스가 있는 ITK는 in the know라고 해서 뭐 내부 소식자, 내부자 뭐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는데 정식 골드 기자처럼 이렇게 배지를 달고 출입하는 촬영 출입 기자가 아니라 그냥 내부 사정을 아는 소식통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간밤에 8시간 전에, 8시간이면 우리 한국 시간 새벽 4시에 뭐라고 떴냐면 "Some positive injury news for a change. Tottenham are hopeful that Richarlison and Son will take full part in training with the squad next week and be in contention for West Ham. There's even a hope Wilson Odobert could join in training." 드디어 좀 긍정적인 뉴스가 있다. 변화의 긍정적인 뉴스가 있다. 토트넘은 기대감이 있는데 어떤 기대감이냐면 히샬리송이랑 손흥민이 full part in training, 혼자 잔디에서 뛰고 이런 rehab이 아니라 제대로 팀 훈련에, 전체 훈련에 참가할 수 있을 거라고 희망을 가지고 있다. Next week. Next week이면은 당장 다음 주죠. 그러면은 웨스트햄 전주. 그러니까 웨스트햄 전에 돌아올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보면 be in contention for West Ham. Be in contention 하면은 뽑힐 수도 있고 안 뽑힐 수도 있고 주전으로 나올 수도 있고 안 주전 아닐 수도 있고 하지만 squad에는 들어갈 수 있다. 감독이 원하면 웨스트햄 squad에 들어갈 수 있다. 웨스트햄 전에. There's even a hope Wilson Odobert could join in training. 오도베어 선수도 심지어 even 심지어 오도베어 선수도 훈련에 돌아올 수 있다. 완전 좋은 뉴스죠. 토트넘이 지금 계속 부정적인 뉴스밖에 없었는데 어쨌건 전체적으로 보면은 6경기 중에 5연승하고 지금 1패한 거잖아요. 사실 어떻게 보면 브라이튼전 물론 후반전이 너무 안 좋아서 저희 팬들이 다 충격을 받긴 했지만 근데 이제 부상 쪽에서도 긍정적이죠. 히샬리송 선수는 언제인지도 모르겠어요. 언제 마지막으로 뛰었는지도 모르겠고 올 시즌은 못 뛰었죠, 아예. 프리시즌도 안 했죠. 안 뛰었죠. 그리고 손흥민 선수, 네, 너무 뭐 햄스트링 얼마나 걸리는 거야 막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다음 주에 전체 트레이닝을 할 수 있으면 이제 웨스트햄전에도 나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뭐 찌라시 이런 거 아니고 그 내부 기자, 아, 내부 기자가 아니죠. 내부 소식통 폴 오키프 1tier 토트넘 소식 웬만하면 다 맞춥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가 손흥민 선수 웨스트햄 뛰어요 이렇게 장담할 수 있다는 게 아니라 제 말씀은 이제 웨스트햄전에 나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구단이. 그러니까 사실상 뭐 비슷한 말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다. 굉장히 높아 보인다. 이렇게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도베어 선수는 좀 심각한 부상이었죠. 그래서 오도베어 선수는 진짜 몇 달 걸리는 거 아니야, 뭐 최소 몇 주 걸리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다음 주에도 돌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도 이제 확실한 건 아니고 돌아올 수도 있다. 내부 소식자들에 따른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굉장히 정확도 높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 반응 좀 볼까요? 지금 시작하시고 바로 지금 또 조금 들어오신 분들이 계셔서 네. 빈라덴님 좋아요 누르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마리님 안녕하세요. 항상 감사드립니다. 네. 지민님 감사합니다. 캡틴 손, 소니, 준우바다님 라이브로 소식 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더 감사합니다. 준우바다님, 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지영님 안녕하세요. 또 들어오셨네요. 지영님 항상 감사드리고요. HYWEL님, 웨스트햄전에 돌아오나요, 히샬? 네, 지금 방금 히샬리송이랑 손흥민 선수 둘 다 돌아올 수도 있다고 뉴스가 떴습니다. 간밤에. 네, 소니 무리하지 마. 유니콘 히샬 보이지가 않아서. 네, 다음 주에는 확실한 소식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 여러분 PL을 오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경기가 토요일에 있으면 보통 목요일쯤 프레스 컨퍼런스를 해요. 목요일 날 팀 뉴스라 그래서 팀 소식 다 감독이 나와가지고 기자회견을 하고 뉴스 전해주고. 그래서 저는 사실 다음 주 목요일까지 얘기가 안 나오는 거 아니야 했는데, 그리고 구단에서도 상대도 이제 뉴스를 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뉴스를 빨리 띄워서 좋을 건 없거든요. 어떻게 보면. 근데 이제 일단은 소식통을 통해서 폴 오키프 1tier 소식통을 통해서 전달이 됐습니다. 구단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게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네. <laughs> 홍명보 감독님 얘기하면 또 한참 가야 되는데 홍명보 감독님은 좀 이따가 얘기하겠습니다. 네. 나나님 항상 감사합니다. 어저께도 라이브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유리님 어서 오시고, 강님 돌아가면서 부상이니. 네, 근데 지금 3명이 동시에 부상 복귀 임박이라고 하니까 굉장히 긍정적이죠. 네, 소니 완치돼서 득점왕 하자. 네. 네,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앞으로 이렇게 라이브하고 이런 소식이 있으면은 저희가 점심 라이브로, 지금 시간이 여러분 벤심이 자는 시간이에요. 거기가 영국이 새벽 4시라서 벤심이 잘 때는 제가 채널에 좀 이렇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 싶어서 저희 셋이 같이 하는 거거든요. 이 채널 자체가. 그래서 제가 참여를 더 많이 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점심 라이브 이런 컨셉으로 갈 것 같아요. 네, 현주님 지금 오셨나 본데 소니 괜찮은 거죠? 네, 심한 부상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면 심하면 내부에서 이런 소식, 이런 얘기가 나오지도 않아요. 심하면 몇 달간 부상일 수도 있다, 좋아 보이지 않는다, 일단 부정적인 것부터 흘러나오거든요. 근데 1티어 소식통이 이렇게 말했다는 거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카르페 디엠님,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고요. 손흥민 선수 긍정적인 소식이 나왔습니다. 네, 트래기님, 오도베르는 손흥민과 폴 오키프의 말을 보면 손흥민과 히샬리송보다는 조금 떨어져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오도베르 선수조차도 복귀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주에. 훈련으로 일단. 네, 소니 부상 이후 너무 비밀스러워서 왕걱정. 근데 팀은 숨길 수밖에 없어요. 상대 팀들도 뉴스를 다 보고 있고 내 패를 오픈한다고 해서 좋을 게 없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것도 아니지만 그냥 내부 소식은 내부에서 갖고 있는 게 좋을 수 있으니까 저희 팬들은 답답하죠. 팬들은 당연히 알고 싶죠. 네. 네. <laughs> 홍명보 감독으로 또 들끓고 있네요. 네. 어제 홍명보 감독 얘기할 겁니다. 오늘 조금 이따가 얘기하고 여러분들 소통하면서 여러분들 얘기도 한번 들어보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네, 봉사가 너무 웃음벨이라, 네. 봉사. 네, 준호바다님 감사합니다. 네, 나나님 진짜 모든 사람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지금 막 금단 현상 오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손흥민 선수 이제 복귀하는 시점, 클럽에 복귀하는 시점에 대해서 그냥 설명을 같이 제 의견을 얘기하자면 아주 적절하다. 지금 이제 아주 적절한 타이밍. 그래서 이제 인터내셔널 브레이크 동안에 더 쉬고 완전히 올라온 상태로 지금 이제 해야 된다. 너무 안 쉬었어요. 너무 안 쉬었고 지금 이제 좀 쉬면서 진짜 다시 리더로서 사실 이번에 경기에도 얘기가 많이 나왔지만 리더의 부재 그리고 지금 리더로 있는 부주장들이 지금 해왔던 그 리더로서 챙겨야 되는 그 부재들은 손흥민이 돌아오면 채워질 거라고 믿고, 그래서 지금 이 휴식기가 지나서 다시 복귀했을 때 이제 정말 진짜 뭐라 그러지 이게 막 잠에서 깬 개운한 그 얼굴로 나와서 지금 경기를 다시 프레시하게 뛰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 깔끔한 정리 감사합니다, 형님. 사실 여러분 지난달에 9월 달에 오만전 그 추가 시간 16분 기억하시죠? 노래방 추가 시간. 그러니까 그 무더위에서 106분 뛰고 그 전에 리그 경기 계속 풀타임 뛰고 컵 대회 뛰고 손흥민 선수가 책임감 플러스 팀에서의 위치 때문에 좀 쉴 시간이 없었어요. 형 말대로 진짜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진짜 푹 쉬시고 솔직히 웨스트햄전도 만약에 완전 회복이 안 됐다면 쉬고 싶은 만큼 쉬어야 되는 만큼 쉬고 충분히 휴식을 취한 다음에 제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돌아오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다음에 또 언제 라이브를 진행할지는 모르겠지만 또 토트넘 뉴스가 터지거나 손흥민 선수 뉴스가 터지거나 하면은 화요일 전에 라이브를 켤 수도 있고요. 아니라면 다음 주 화요일 이라크전 끝나고 한번 라이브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손흥민 선수 경기를 마치고 토트넘 경기가 끝나고 웬만한 일이 없으면은 저랑 브라이언 형님이랑 라이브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이렇게 좀 짧게 1시간 가량 정도, 30분, 1시간 이렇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특히 손흥민 선수가 잘하면 더 기분이 좋겠죠. 네, 그래서 앞으로 그렇게 진행을 해보고요.